지구가 두 개면 어찌 될까? 뭐야 이거? 지구가 만약 두 개라면? 빠밤. 지구. 와, 이거 뭐 그거 보는 것 같아. 뭐라 해야 되지? 우와, 대충돌. 우와, 갈린다. 우와, 사람 살려. 사람이고 뭐고 없죠? 우와, 합체했다. 얘가 지구죠 지금. 빠바봉 빠바봉 하네 지금. 뽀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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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죠? 사지구, 오지구. 깔끔히 먹었고 하고 이거 돌려볼까? 와, 유럽, 유럽 절단 났고 아시아 멸, 없어진 거. 아, 여기 있다. 아시아 형태를 유지하고 있네요. 와, 중국에 그다랗게 한 방 먹었네. 여기 이렇게 <laughs> 한, 한 방 먹었네. 아, 이게 사람이 죽는 게 아니라 이거 그거예요. 이 뭐지? 그거 있어. 생명체 사는 그게 있어요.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, 이거. 이 형태를 유지시켜 놓으면은 다시 태어납니다.